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선고 이공이이 다 이구삼 삼구오 판결. 사건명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의 소. 일. 상품에 대한 허위 또는 과장의 선전, 광고가 기망행위에 해당하는 경우. 상품의 선전, 광고에 있어 다소의 과장이나 허위가 수반되는 것은 그것이 일반 상거래의 관행과 신의칙에 비추어 시인될 수 있는 한 기망성이 결여되나 거래에 있어서 중요한 사항에 관하여 구체적 사실을 신의성실의 의무에 비추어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로 고지한 경우에는 기망행위에 해당한다. 이. 지역주택조합의 설립 인가를 위한 조합원 모집에서 거래의 중요한 사항에 관한 구체적 사실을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로 고지하였는지 판단하는 방법. 지역주택조합의 설립 인가를 위한 조합원 모집에 있어 그 모집 관련 거래의 관행과 신의칙에 비추어 거래의 중요한 사항에 관한 구체적 사실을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로 고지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관련 법령과 규약의 내용, 모집 공고의 내용과 당시 모집 현황 및 이를 전후한 진행 경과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구체적 상황에 맞추어 합목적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삼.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모집 광고가 계약 상대방을 속이거나 계약 상대방으로 하여금 잘못 알게 할 우려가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 일반인은 광고에서 직접적으로 표현된 문장, 단어 등과 그 결합에 의하여 제시되는 표현뿐만 아니라 간접적으로 암시하고 있는 사항, 관례적이고 통상적인 상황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전체적, 궁극적 인상을 형성하게 되므로 지역주택조합 조합원 모집 광고가 계약 상대방을 속이거나 계약 상대방으로 하여금 잘못 알게 할 우려가 있는지는 보통의 주의력을 가진 일반인이 그 광고를 받아들이는 전체적, 궁극적 인상을 기준으로 하여 객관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사. 갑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립 사업을 추진하는 을지역주택조합 설립추진위원회와 조합 가입계약을 체결하고 업무 대행비와 분담금 등을 지급하였다가 을추진위원회를 상대로 을추진위원회가 사업부지의 토지 확보 비율에 관하여 기망행위를 하였다는 등의 이유로 조합 가입계약을 취소하고 부당이득 반환을 구한 사안에서 갑은 위 사업을 위한 토지의 사용 권한 확보 비율 관련 광고 등을 보고 조합 가입계약 체결을 결정하였고, 위 광고 등은 을추진위원회나 업무 대행자와 사업대행, 기타 계약관계가 존재하는 주체에 의하여 작성, 게시되었다고 볼 여지가 있으며, 계약서에 첨부된 사업계획 동의서의 매입 대지 면적 부분도 갑을 비롯한 계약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계약 당시 사용 권한이 확보된 주택 건설대지 면적으로 이해되었을 여지가 충분한데도 이에 관하여 제대로 심리하지 않은 채 갑의 주장을 배척한 원심 판단에는 심리 미진 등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